자, 우리 사전 보는 법 한번 얘기 좀 해볼게요. 영영사전 있으세요? 다 집에? 사전 없으세요? 사전을 보는데 어, 뭐가 필요하냐면 영영사전입니다. 물론 이런 것도 있어요. 영한사전. 영한사전은 우리가 요게 우리가 되게 익숙한 게 영한사전이에요. 한글로 이렇게 풀어놓은 거. 근데 거기 보면 이제 어, 일 대일 대용어들이 쫙 들어가 있죠. 음, 일 대일 대용어들이 막 들어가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 뭐 another 그러면 또 다른 또 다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풀어서 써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엄밀히 얘기하면 영한사전은 공부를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번역을 위한 사전이에요. 번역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내용은 아는데 적절한 한국, 한국말이 안 떠올라. 이 단어는 알 것 같은데 적절한 게 안 떠올라. 그래서 아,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지? 라고 보면서 찾아 쓰는 게 영한사전의 진짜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뭘로 공부하는 게 좋아요? 공부할 때부터. 영영사전이 좋은 거예요, 사실은. 근데 부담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것도 있긴 해요. 영영한 사전. 둘 다 합친 거예요. 영어를 영어로 또 한국말로 이렇게 설명해 놓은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 내가 좀 시간을 들일 수 있고 아주 처음이 아니라면 저는 영영사전을 사시길 권해드려요. 되도록이면. 어, 그리고 어, 단어를 지금 어디, 그러니까 단어를 어, 우리가 찾아서 정리할 때 오늘 수업 나간 것까지 단어 정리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 수업 나간 데까지만 단어 정리하시는 거예요. 미리 하지 마시고. 미리 하기, 미리 할 수 없죠, 사실은. 대본 보지 않는 이상 아, 앞으로 나온 단어가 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확실히. 그죠? 그래서 한번 수업 시간에 설명드렸던 단어를 정리하고 하다 보면 영영사전을 봐도 아예 못 찾고 그렇지는 않을 수 있어요. 대, 대강의 설명은 제가 드렸기 때문에. 어, 사전을 볼 때. 그렇죠? 어, 그래서 되도록이면 영영사전 보길 권해드려요. 되도록이면. 그리고 단어 정리하실 거면 영영사전이 필요할 거예요. 음. 그리고 영영사전을 너무 빨리 사지 마세요. 시간을 좀 두고 사세요. 그러면 영영사전은 시간을 두고 어떻게 사란 얘기냐 하시, 하실 수 있는데 온라인 웹사이트 들어가면 해당 그 영영사전 회사에서 제공하는 그 온라인 사전들이 있어요. 사이트에. 그거 이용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좀 권해드리는 건 어떤 사전이 좋으냐면 어 뭐 이런 거. 롱맨, 음, 옥스퍼드도 괜찮아요. 아니면 콜린스 코빌드 이런 거 괜찮아요. 볼까요? 자, 이렇게 생긴 거예요. 한번 보신다 보셨을 거예요. 익숙하게 이렇게 생긴 거. 요런 사전. 이렇게 생긴 뭐야. 네, 이렇게. 요게 초보자들이 많이 또 쓰시더라고요. 안에 색깔을 이쁘게 다 넣었어요. 파란색, 빨간색, 막 검은색, 막 이렇게. 네, 보기 편해요. 그래서 그림도 칼라야 다. 네. 그래서 이것도 있고 또 뭐도 있냐면 이것도 있어요. 옥스포드. 이거. 근데 요거는 다 속에 보면 이런 식으로 다 까매. 그래서 요건 별로 안 땡길 수도 있어요. 음, 설명은 비슷해요. 이것도 있고 콜린스 코빌드 이것도 좋아요. 음, 요렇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콜린스 코빌드 음, 요런 거 있어요. 그래서 하나를 고르는데 고르는 기준은 뭐냐면 내가 단어를 하나 골라서 사전을 펼쳤을 때 그 단어에 대한 설명이 와 닿느냐, 네, 그거 기준으로 고르시면 돼요. 그리고 어, 굳이 서점에 안 가도 요즘에는 어, 구글이나 이런 데 찾으면 다 나오고요. 그리고 이게 롱맨 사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게 다음 영영사전이 롱맨일 거예요. 옥스퍼드인가? 음. 그리고 그 네이버 영영사전이 콜린스 코빌드예요. 네, 그래서 당분간은 그걸 보시면서 나한테 맞는 사전을 한번 예, 찾아 나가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이거 꽤 가격이 나가요. 그러면 어, 종이사전 안 사면 되겠네요. 근데 공부할 때는 웬만하면 종이사전이 좋아요. 다른 건 다 몰라도. 그렇죠? 그리고 인터넷 사전 쓰면 제일 안 좋은 건 이것 때문에 안 좋아요. 이거 보게 돼. 다 포탈에서 제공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뜬금없이 막 여기 손예진 떴어. 그러면 어 손예진 뭐? 이렇게 막 이제 타고 들어가게 된다고. 실검 따라서. 그러면 이제 공부는 저기로. 실검의 이렇게 파도로. 안 좋죠? 저는 그래서 다 종이사전 썼어요. 그리고 종이사전은 뭐, 무슨 기능이 있냐면 표시를 할 수 있어요. 종이사전에다가. 찾았던 단어 표시할 수 있어요. 네. 뭐 히스토리 기능이 있다고 할 수는 있지만 언제까지 되진 않잖아요. 그 기능 자체가. 네. 그래서 웬만하면 종이사전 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그러니까 바로 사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음. 그리고 종이사전도 보면 얇은 것도 있고 두꺼운 것도 있고 막 여러 가지예요. 근데 초보자가, 초심자가 접하기 가장 좋은 사전은 쉽게 얘기 드리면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 되는 두께가 초보자가 접하기 좋아요.
물론 사람에 따라 손가락 <laughs> 두께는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지만 보통 단어 한 칠만 단어, 오만 단어 요 정도 수준으로 얇은 거 쓰셔도 좋아요. 나중에 엠오 가고 에스오 후반부 가면 좀 두꺼운 거 필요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나중 얘기고 일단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 되는 거 얇은 거로 사세요. 그래서 Learner's Dictionary가 있어요. Learner's Dictionary. Learner's Dictionary. 학습자용 사전. 이렇게만 고르시면 돼요. 됐죠? 네. 그래서 두께는 너무 두꺼운 거 말고 뭐 운동하는 것 같아. 무거워요. 그래서 얇은 거로 항상 가지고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회사는 출판사는 본인한테 맞는 거로 하시고 내용을 한번 보시고 사시면 좋죠. 그렇죠? 그리고 어, 하, 그 사전 종류는 Learner's Dictionary로 학습자용. 너무 두꺼운 거 말고. 그렇죠? 너무 두꺼운 거 말고 한 요 정도 되, 두께 되는 걸로 한 단어 수록수가 한 칠만 단어 내외 정도면 충분할 거예요. 네. 그리고 얘기해야 될 게 뭐냐면 그럼 이제 단어 정리하는 방법. 자, 단어장 만들기. 자, 나는 단어장을 만들어 본 적이 있다. 있으세요? 단어장 만들어 본 적 있으세요? 어떻게 만들어 보셨어요? 영한사전처럼. 오, 지금도 쓰세요? 오, 이렇게 좋아요, 좋아요. 자, 한영민 어학원에서 단어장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 걸 좀 얘기를 드릴게요. 공책은 될 수 있으면 스프링 말고 수첩 말고 그냥 보통 우리 공책 쓰는 거 있죠. 일반 공책. 저기 뭐야, 이렇게 그냥 일반 공책. 그냥 이거 안 찢어지는 거 쓰시면 좋아요. 그리고 저처럼 뭔가 쉽게 질리는 사람들은 얇은 거 쓰세요. 얇은 거. 그래야지 아, 하나 또 했다! 요 느낌 가지고 계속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두꺼운 거 쓰면 결정적으로 안 좋은 건 뭐냐면 두꺼워서 무겁기 때문에 잘 안 들고 다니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단어장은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같이 복습하는 거예요. 그러면 좀 얇고 가벼운 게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쓸 때 요, 요런 식으로 써보는 거야. 단어장 이렇게 쓰면서 뭐 어떤 단어가 있을까? 예를 들어 뭐 이런 단어 있다 한번 봅시다. Another. 이런 단어를 찾았어요. 그럼 여기다가 발음기호를 그리는 거예요. 한글로 발음기호라고 쓰면 안 되는 거 알죠? 네. 옛날에 그런 분이 있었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의미, 어, 예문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의미라고 한글로, 예문이라고 한글로 안 써도 돼요. 아셨어요? 쓰지 마세요. 그냥 쓰지 마시고 의미는 어떤 걸 쓰냐면 영영사전에서 another라는 단어를 찾으면 해당되는 뜻이 나올 거예요. 근데 하나만 나오면 다행인데 보통 보면 용법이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대략 난감하거든요. 다 어떻게 써 그걸. 하나만 골라 쓰는 거예요.
해당되는 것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본문에서 봤을 때 there is another problem 이런 의미로 쓴 게 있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뜻으로 된 걸 하나 골라서 여기다가 의미를 쓰세요. 영영사전 의미를 그대로 골라 쓰면 돼요. 그냥 한글로 또 다른 뭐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아셨죠? 한글은 쓰지 말고. 그럼 예문에는 뭘 쓰면 될까요? 일 번 사전 예문, 이 번 교재 예문. 교재 예문, 교재 예문. 이런 식으로. 이거 쓰세요, 그냥. 그리고 여기다 another 부분에다가 이렇게 하이라이트 표시하면 되겠죠. 형광펜이나 뭐 이런 걸로. 그럼 이거 복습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것도 단어 복습 들어가는 거예요. 수업 복습할 때. Another 읽어보고 이거를 소리내서 읽어보면 돼요. There is another problem 이라고. 상황을 떠올려 가면서 아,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뭔가 하나 더 있다고 하면서 there is another problem 이라고 썼지. 떠올려 가면서 복습하는 거예요. There is another problem. 소리내서 읽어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복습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일 번은 누적 번호예요. 일 번, 이 번 쭉 가는 거라고요. 뭐 십이월에 일 번, 뭐 일과에 일 번, 사 권에 일 번 이런 거 아니고. 에? 에스에프의 일 권, 뭐 에스오 가면 에스오의 일, 일 번 이런 거 아니라고요. 누적해서 쭉 가는 거예요. 그래서 몇 개 정도까지 나오나 쭉 한번 보세요. 음. 어, 영어를 직업으로 삼는 게 아니라면 대부분 한 삼, 사천 단어, 사, 오천 단어 정도까지 되면 영어 실력이 꽤 늘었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오천 단어 정도 정리를. 어마어마한 겁니다, 사실은. 오천 개니까 별거 아닌 것 같죠? 되게 많은 거예요. 제가 에스오 때 한 달에, 전 에스에프가 없었으니까 에스오 때 한 달에 평균적으로 나왔던 단어 개수가 한 이백 개에서 이백오십 개였어요. 평균적으로. 네. 그리고 엠오 가서는 확, 확 나왔죠, 많이. 엄청 많이 나왔죠, 엠오 갔을 때는. 막 한 달에 막 삼사백 개도 나왔어요. 미치는 줄 알았어, 막 이렇게. 왜냐면 시사용어가 많으니까, 어려운 게. 네. 그래가지고 한 보통 우리가 언어를, 영어를 직업으로 삼을 게 아니라면 한 대충 한 오천 개, 사천 개 이 정도까지 쌓이면 그래도 영어 공부 꽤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몇 개까지 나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 단어장 만들기 게을리하지 마시고 이제 시작해 보세요. 자, 그럼 제가 만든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건데, 음, 여기 있다. 자, 어, 이거 아까 거 봤던 이름이네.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제 거예요. 자, 팔백사십팔 번이라고 스캔해놨네, 여기에. Tell 이란 단어를 정리했어요. Tell, 무슨 뜻이죠?
자, 우리 선배님, tell 무슨 뜻이죠? 그쵸? 어떤 상황에서요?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팔백사십팔 번인 거 보니까 제가 한번 아마 한 네 달째? 에스원 네 달? 세네 달쯤 됐을 때인 것 같아요. 근데 설마 tell 말하다 요걸 몰라서 단어 정리했을까? 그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tell 말하다 요렇게 외우면 되게 한계가 있어요. 그렇게만 쓰는 건 아니고 뭔가 이렇게 보고 알겠다. 아, 알겠구나 라고 구별이 된다. 뭐 요런 의미로 쓸 때가 있어요. 그럼 단어 정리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본 적이 없어. 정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고 여기다가 어, 영영사전에서 해당되는 tell의 의미를 쓴 거예요. 말하다 이거 아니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 예문은 교재 예문 쓴 거예요. 그래서 when he does come home, you can tell he's been drinking. 아예 술 마시다 왔구나. 는 것을 예, 알아챌 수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예요. I can tell. 알겠네. 이런 의미로 쓰는 거라고요. 본 적 없죠? 그럼 단어 정리해야지. Tell 말하다 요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만약에 another 이런 것도 another 그러면 이제 another 적고 옆에 발음기호 적고 해당되는 의미 적고 예문 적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데 발음기호 얘기만 조금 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자, 이런 단어 한번 봅시다. 이런 단어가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celebration 이라는 단어예요. 무슨 뜻이죠? 아, <laughs> 바로 써먹네. 자, celebration 하면 크게 보면 뭔가 이렇게 축하하고 기념하고 챙기고 이런 것들 다 얘기하는 게 celebration이에요. 어, 그래서 강세는 어떻게 들어가냐면 요, 요거 발음기호, 요거, 요거 때문에 정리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시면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 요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요게 발음 기호에서의 강세 표시예요. 자, 그러면 하, 하나는 아래에 있고 하나는 위에 있죠. 어떤 게 더 큰 애일까요? 어떤 게 더 큰 애일까요? 아래 거랑 위에 거? 위에 거. 위에 거가 더 큰 애예요. 높은 애. 그러면 단어에 강세가 하나만 나오면 이렇게 나오는데 두 개 이상 나올 때는 약강세, 강강세 이렇게 나올 때 있어요. 그래서 요거 다음에 나오는 모음, 요거 다음에 나오는 모음 음절 여기 강세 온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거 어떻게 읽어요? Celebration 이렇게 읽는 거예요. Celebration 이렇게. 그래서 저는 요런 게 익숙치 않았어요. 이런 발음기호 표시가, 강세 표시가. 이거 익숙했거든요. 이런 거.
이런 것만 익숙했거든요. 처음엔 그래서 사전 봤는데 이게 강세 표시인 줄도 몰랐어요. 처음에는. 요거 강세 표시 이런 거 보셨던 분 전에 없어요? 비슷하네요, 저랑. 그래서 저는 이게 뭘까 궁금했는데 이제 앞에 설명을 보니까 사전 앞쪽에 설명이 나와 있었던 것 같아. 보다 보니까 이게 강세 표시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렇게 표시하는데 출판사에서 외국에서는 이렇게 표시하더라고요, 다. 그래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발음 기호는 요거 보고 똑같이 그리세요, 그냥. 그리고 발음 기호 요거, 요거 단어 강세 요거 놓치지 마시고. 알겠죠? 전 이게 너무 안 돼가지고 이 단어 자체에도 이렇게 강세를 찍었어요. 이렇게 celebration 이런 식으로. 너무 잘 안 다가와서. 그러니까 발음 기호는 왜 그리는 거예요? 주 목적이 뭐예요? 강세 표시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온라인으로 이렇게 찍고 있지만 온라인으로 보시는 분들 중에서 직장인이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아, 너무너무 하다 보니까 막 심지어 이걸 쓸 시간이 없을 수 있어요. 강세 표시를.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라도 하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이거 소리 들어보면 들려주잖아요. 음, 그러니까. 네. 그래서 들어보고 강세 표시하고 발음 기호 그리고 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됐죠? 그래서 단어장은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나왔던 시험, 오늘 나왔던 교재 범위까지 해서 단어 정리할 게 있다. 그럼 내일 단어 정리장을 해서 제출해서 내시고, 그럼 제가 이제 봐드릴 거니까. 없다. 그러면 그 다음 시간까지. 또 그 다음에 또 없다. 그럼 그 다음 시간까지. 그래서 예전에는 <laughs> 어떤 분이 계셨냐면 단어장을 셋째 달에 만들기 시작한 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 공부를 정말 이게 에스에프가 쉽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단어장을 안 만들었어, 그 사이에. 만드세요, 만드세요 했는데 안 만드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 내가? 때려가면서 만들려고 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안 만들어서 필요 없는데, 없다고. 근데 필요가 없는 게 아니었어요. 둘째 달, 셋째 달 되니까 그 달에는 문장 전체 다 외우니까 단어가 다 알 것 같은데 대충 뜻도 봤으니까 아는 것 같은데 시간 지나잖아요. 그럼 단어 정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분이 셋째 달부터 단어 정리를 했어요. 대단하죠, 그쵸? 그분도. 네, 대, 셋째 달부터 했어요. 어쨌든 했으니 다행이에요. 나중에 고맙다고 했어요, 저한테. 꾸준히 계속 잔소리 해줘서 고맙다고. 단어장 안 만들 거였는데 잔소리 계속해서 만들었다고. 어쨌든 단어장 검사는 언제 맡으면 돼요? 여러분들이 처음 단어장 만들었을 때 검사 맡으세요. 네. 그럼 제가 방법 잘 맞게 하셨는지 피드백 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검사 안, 안, 내, 안 내도 돼요. 그러니까 스터디 안에서 이제 단어장 바꿔서 복습하는 거예요. 봐, 봐주는 거예요. 자, another 하면 그 사람이 이제 앞 사람이 아, 이거 이런 상황에서 썼었어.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알겠죠? 어, 문제가 또 있다고 할 때 another 썼었어. 이런 식으로 이제 복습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단어장 만들기는 요렇게까지. 질문 있으세요?
없으세요? 일단 단어장을 만들어서 내보세요. 그럼 내일은 단어장 만들면 공책 몇 개 내야 돼요? 두 개 내야죠. 받아쓰기 공책, 단어장. 받아쓰기 공책은 매일 내시는 거예요. 매일 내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가시고 단어장 검사는 한 번만 맡으세요. 한 번만. 제대로 다 되면 안 내도 돼요. 그리고 이제 검사 맡고 수정하려면 되도록이면 지울 수 있는 걸로 처음에는 하시는 게 좋겠죠. 볼펜 막 이렇게 하지 말고. 네. 그렇게 해서 내, 뭐 한 번만 일단은 단어장 내보세요. 어. 그래서 오늘은 사전 고르는 법하고 단어장 만드는 법 이런 거 좀 얘기를 드렸어요. 이게 진짜 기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에스오 가도 엠오 가도 무슨 반을 듣던 요 방식대로 갈 거기 때문에 잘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좀 귀찮을 수 있는데 나를 위해서 단어장 꼭 만드세요. 응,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 어, 마칩시다. 네, 여기까지 합시다.